나라! 푸른 눈의 백룡! 자, 그럼 대리가차는 내 거부터 하겠습니다. 내 거부터. 일단 타르탈리아 가는데 1도를 하고 싶은데 나오는 거 봐서 각청 요건 상시야. 상시 바뀐 거. 자, 그럼 가겠습니다. 가자. 아, 처음부터 좀 불안해지는데. 젠장. 또 픽돌의 천장이려나? 픽돌 천장, 픽돌 천장. <laughs> 녹화를 하나. 아, 근데 맞아. 나 픽업에 스택도 있는데. 픽업 스택. 생각해보니까. 그런데. 단차로 가봐? 나 픽업 스택이 좀 있거든. 저번에 좀 해놔가지고 스택이 좀 있어. 지금 한 10뽑 정도 스택 있을 거야. 오, 디오나! 일단 디오나 한 개. 오, 괜춘, 괜춘.
폭탄을 너무 많이 가져왔나?
디오나는 풀돌하면 좋아요. 단차 해보자고? 단차? 해보자. 단차 나와. 단차 나와. 해보자매. 나와.
응? 도도코 어디 갔?
일단 해본다. 10뽑, 아, 단차 하나 뭘 하나 똑같아요. 단차 하나 뭘 하나 똑같아. 일단 해봐. 맞아. 어차피 스택은 쌓이거든. 한번 해보자. 단차 한번 해보자. 재미만 있다면. 근데 재미가 삼성이라서 노잼인데? 삼성인디? 아, 단차족 이상하다. 단차족들이 약간, 아, 좀 이상해. 단차족들. 이상하네. 묘하네, 기분이. 사성 하나. 어우, 디오나 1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디오나 1돌.
클레랑 같이 물고기 폭포하러 갈래?
그 다음에 연차합니다. 다시 간다.
걸리면 하루 종일 감금이지만 물고기는 맛있으니까.
제발. 이번 가차도, 또, 느낌이 쎄하다. 북두, 어쩐지 리스할 때마다 북두가. <laughs> 북두 누나, 설마 시작인가요, 누나? 설마 시작이니? 응광이에요, 5돌. 이제 응광이 5돌이에요. 자성 2개.
응? 도도코 어디 갔어?
대충 40, 이제 40 몇 뽑인가? 원래 질러둔 거 있으니까 한 50뽑 넘을 거야 아마. 질러둔 게 한 10뽑인가 되거든? 자성 두 마리 처음 뜬 거야. 응광 풀돌이에요. 응광 풀돌. 끝났습니다. 응광은 끝. 이제 응광은 필요 없어. 풀돌이야. 자, 대충 한 이제 60인가 70인가 될 거야. 역시나 이번에도 유사천장이네. 아, 북두. 아, 또 북두. <laughs> 아, 디오나 달라고, 디오나. <laughs> 디오나 달라고, 디오나.
클레는 오늘도 용감하게 이상한 무늬의 도마뱀을 잡.
아, 진짜 센스가 없네, 센스가. 떴다. 제발 픽돌만 아니길, 제발. 아, 나 진짜, 아, 진짜 픽돌이면 개받아. 진짜 나. 클레 때 전부 픽돌이었는데, 4돌 동안. 제발. 아우! <laughs> 이번엔 픽돌 안 했다. 오야, 대박. 와, 진짜 클레 때 개고통이었는데 이번엔 픽돌 안 했어요. 이번에 픽돌 안 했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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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번에 스택 쌓인 것도 있고 해가지고 한 지금은 70연차 넘었을 거야 아마. 80연차일 거야. 75 이상이겠지. 픽돌. 픽업을 뚫는다. 이게 픽돌이에요. 픽업을 뚫는다. 그러니까 픽업에서 픽업 아닌 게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 50% 확률로. 내가 저번에 5번을 픽돌했어요. 근데 이번에 드디어 떴습니다. 디오나 같은 경우는 아직 연구를 해봐야 알겠지만 디오나가 처음엔 괜찮아 보였는데 보면 볼수록 좀 그래. 모르겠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좀 미묘하다는 분도 있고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걔는.
디오나는 고민 좀 해봐야 돼.
성안 폭탄 투척, 감금 실행, 폭탄의 사랑 부상, 진입 방문.
자, 1돌까지 갑니다. 간다. 제발. 나도 좀 빨리 좀 떠보자. 야, 같은 300만원 질렀는데 어떤 사람은 잘 뜨, 나보다 5성 9개가 많아. 좀 이거, 미호요 알지? 오야 4성 2개. 미호야 진짜 너인 양심이 없는 거야. 나도 같은 300만원 질렀는데 5성 개수가 이렇게 차이 난다고? 알지? 잘하자 미호요. 잘하자. 그리고 우리 북두 풀돌입니다. <laughs> 북두는 풀돌. 간다. <laughs> 지금 응광하고 북두는 풀돌이에요. 그냥 됐고 디오나 좀 줘. 디오나. 아, 누나. <laughs> 맞아, 가차가 좀 비싸거든. 되게 비싸 가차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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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디오나 좀 줘. 디오나. 디오나 풀돌 좀 하게. 제래. 제발.
폭탄을 너무 많이 가져왔나?
제발. 나도 천장 전에 좀 먹어보자. 제발 천장 전에 좀 먹어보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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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 디오나 좋았어. 지금 40이야. 또 북두? 지금 40 아니야? 40이야. 대인 여담 떴대요. 대인 여담.
도둑구 어디 갔어?
자, 간다. 50. 아, 캐릭 소개요. 차라리 디오나 줘. 디오나. 제발. 그렇지! 디오나! 1돌 하려 하는데 진짜 미호 너희 양심 없다. 야, 이 정도 됐으면 5성 2개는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10원 차에 5성 2개. 이런 거 좀 보여줘야지. 뉴비들은 그런 거 보여주고, 어? 누구는 안 보여주고. 이거는 진짜 너희 사람 차별하는 거야, 너인. 알지?
폭탄을 너무 많이 가져왔나?
미호요, 뒷광고 믿는다. 여러분, 미호요의 개가 되겠습니다. 충실한 개가 되겠습니다. 충실한 개가. 자, 느낌 올 때.
미우의 발닦개가 되겠습니다.
도둑구 어디 갔어?
지금! 젠장. 70. 다음번엔 거의 높은 확률로 떠요. 다음번에. 미우 진짜 쓰레기네. 퇴! 뭐 개? 개나 줘버려 그냥. 아 맞아 맞아. 아직 5성 안 나왔지 참. 아직 5성 안 나왔으니까 지금 욕하면 안 돼. 왜냐하면 픽돌 할 수 있거든. 지금 욕을 하면 안 돼요. 나하고 욕해야 돼. 저번에 봐. 저번에 픽돌한 거 봐. 진짜. 나하고 욕해야 돼. 아, 미우성님 믿습니다. 진짜 믿습니다.
폭탄을 너무 많이 가져왔나?
무슨 소리야. 타르탈리아 먹었잖아. 타르탈리아 한번 먹었으니까 천장 초기화예요. 1천장도 아니야. 간다. 제발 성님. 성님 믿습니다. 미우요 성님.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의 발닦개가 되겠습니다. 제발 5성 한 번에 4개. 야이 새끼들아. 야이 쌉새끼야. 쓰레기네 미호요. <laughs> 개쓰레기네. 미호요 미쳤냐? <laughs>
성안 폭탄 투척, 감금 실행, 폭탄의 사랑 구상, 진입 방무.
픽돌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쎄한데 이거? 아 원래 내 것만 안 떠. 내가 빨리 하든 늦게 하든 원래 내 것만 안 떠요. 미호 왜? 미호 욕하면은 안 뜨니까? 와, 나 이번에 픽업만 나왔다. 이번만. 이번에. 아, 저번에 픽돌만 했잖아. 와, 근데 이번에 픽업만 2번 나왔어. 이번에. 와, 대박. 진짜 대박. 헐, 감사합니다. 아, 진짜 돈 많이 아꼈다. 참지 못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laughs> 어? 닉네임 언급. 아오지, 잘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천공. 제발. 설탕 그만. <laughs> 무기는 천장까지 한 70뽑인가? 그쯤 남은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75부터 확률 올라가니까 일단 해보자. 제발. 제발 천공하고 속세의 자물쇠 한 번에 뜨게 해주세요. 10연차에 제발 나도 기반 좀 해보자. 나도. 무기는 65부터인 것 같아. 응광 풀돌이라고 새끼야. 일단 아오지 보내자. 저분도 아오지 보내고. 알지? 니브 방송은 규칙은 아오지입니다. 간다. 제발. 제발. 아, 이번에도 천장인가? 맨날 천장에서 해탈할 것 같다, 야. <laughs> 해탈할 것 같아. 맞아. 캐릭이 이득이야. 스타라이트가. 요거는 그냥 매기는 거거든. 강화 재료야. 간다. 나도 5성 좀 천장 전에 좀 먹어보자. 천장 전에 좀 먹고 10연차에 5성 두 개도 떠보고 그랬으면 좋겠다. 지금 내가 지른 돈이 몇백만 원인데. 아, 이 새끼들 센스가 없어요. 미호요 진짜. 회복창 잘 나온다잉. 간다. 제발. 아, 또 4성. 결론은 천장이에요. 거의 뭐 유사 천장이나 천장인 건데 그러네. 법구는 옵션 이미 떴었는데 공퍼야 공퍼. 보조 옵션이 공퍼고 명중시 공격력 증가. 명중하면은 공격력 증가되고 쉴드 생기면은 또 2배 증가. 응광이 외에는 거의 뭐 무쓸모지. 이번엔 무조건 5성이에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노칼? 노칼도 이제 풀재련이어가지고. 아! 법구 나왔다 신발. <laughs> 아, 신발. 법구가 은광이한테는 나쁘진 않은데, 은광이한테 나쁘진 않은데 이게 은광이 졸업템이라고 보기는 애매한 게 이 은광이 템도 사실 사풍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번에도 어제도 얘기했었는데 대충 계산한 걸로는 사풍이 좋아. 왜냐면 사풍은 취약이 있거든. 사풍이 좋거든. 얜 치명이 아니거든.
저게 자물쇠가 진짜 애매해.
시간을 지체했다간 일을 끝마치지 못할 거야.
한 번만 더 가보자. 아, 제발 천공알. 제발 천공알. 제발. 재련이라니. <laughs> 대리뽑기 별로 안 왔어. 시간이 좀 그런 것도 있고 별로 안 왔어. 아, 이거 애매한데? 아, 오늘도 다 천장인가? 느낌 올 때 가야겠어. 안 되겠어. 아, 응광이 그만 나오라고요. 차라리 베넷 달라고, 베넷. 아, 자, 기를 모아서, 에너지를 모아서, 에너지를 모아서. 자, 이 가챠 한 방에 모든 걸 걸겠어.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카드가 연대감. 나는 내 덱을 믿고 있다고. 나라 푸른 눈의 백룡. 떴다! <laughs> 푸른 눈의 백룡. <laughs> 기를 모으니까 되네. <laughs> 야, 법구여도 개이득 아니냐? 사실 30법인데 이 정도면 법구여도 개이득이야. 누누이 얘기하지만 여러분, 5성이 나오면 일단 개이득인 거예요. 천장을 안 치면 개이득이야. 천장을 안 치면. 여러분, 내가 천장 치기 전에 나왔다고 하는 분들을 밴을 하는 이유가 그거야. 왜냐면 현질을 좀 해보면 알겠지만 천장 전에 나오면 무조건 이득이야. 왜냐면 그게 비틱이 되거든. 본인은 비틱이 아니어도요, 다른 사람들한테 비틱이야. 다 이유가 있다고. 오호! 차차차차! 차차차! 깨이득. <laughs> 야, 니브한테 이런 날이 오네. 진짜? <laughs> 개이득인데? 아, 느낌 좋은데? 아, 행복하쥬? <laughs> 천장단이었는데, 아, 좋아, 좋아. 아, 기분 좋아. <laughs>
비틱 쳐내라고 아키키윽.
아우, 댕꿀. 아, 천공알 먹은 사람 누구야? 나와. 배나게 나와. 네, 후원 감사합니다.
어.
<laughs>